哟，有点。 我我这边呢，我这边呢，我这边给着了，我、哦、我、哦哦哦哦、天！ 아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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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아파 괜찮으세요? 야너 일부러 그랬지 너 빨리 가요 어? 아 진짜 다행이에요 어? 전 진짜 소리가 워낙 커가지고 뭐 하나 깨진 줄 알았잖아요 패팔 아, 괜찮으세요? 머리가 더 아파 지금 나 죽을 거 같아 야나 살아있니? 아, 아주 잘 살아계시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병원으로 갈게요 야너 어느 과로 가야 되니? 아, 정형외과? 아, 일반외과? 신경외과? 아 저기 그 정알병원으로 갈게요 아, 됐어 집으로 가아 저기 안돼요 팔 다치셨잖아요 그총 맞았잖아요 쇠구슬이야 총 아니고 아, 아무튼 피나잖아요 병원으로 갈게요 야너뭐 피만 나면 병원을 가니? 나 지금 팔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나 골이 두 갈래를 쪼개진 것 같아 골이야 이..이거 몇 개예요? 두개제 경험상 대가리는 그렇게 쉽게 깨지지가 않더라고요 대..대가리? 출발하겠습니다 야! 갈게요 아. 다채로운 즐거움, JTBC.